안녕하세요, 돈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삼성 스마트 모니터 모델명 뽀개기 진행해 볼게요. 엘지의 스탠바이미가 유명해진 다음에 삼성 스마트 모니터가 삼텐바이미로 따라서 유명세를 펼치기 시작했죠. 인기의 비결은 엘지 제품보다 훨씬 저렴했다는 점인데요. 엘지 스탠바이미는 백만 원이 넘는 가격을 자랑했지만 삼성 스마트 모니터는 한때 사십만 원대에 풀려서 오십만 원이면 삼텐바이미를 만들 수 있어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찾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십삼 년에 신제품도 출시되면서 어떤 제품을 사야 될지 많이 헷갈리실 텐데 오늘은 깔끔하게 모델명을 정리해서 어떤 제품을 사면 되는지, 어떤 제품이 저렴한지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 스마트 모니터의 모델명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엘에스 삼십이 씨 엠 세븐 공삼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이 앞에 두 알파벳은 제품을 의미하는데 스마트 모니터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숫자가 바로 모니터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삼십이는 삼십이 인치, 사십삼은 사십삼 인치를 의미하고요. 참고로 사십삼 인치 제품은 이십삼 년형이 출시되지 않았고 삼십이 인치 제품만 이십삼 년형이 출시되었습니다. 이십칠 인치 제품도 있는데 이십칠 인치 제품은 모니터로 사용하기엔 괜찮지만 삼텐바이미로 쓰기에는 크기가 너무 작기 때문에 오늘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모델명 볼 때는 이십칠이면 이십칠 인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알파벳이 좀 중요한데요. 바로 출시 세대를 의미합니다. A, B, C로 구성되어 있고 A가 일 세대 제품이고 B가 이 세대 제품, 그리고 C가 이번에 나온 이십삼 년형 삼 세대 제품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알파벳과 숫자도 중요한데 이것은 라인업을 의미합니다. 삼성 스마트 모니터는 엠 파이브, 엠 세븐, 엠 에잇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인기 있는 제품은 엠 세븐 제품입니다. 왜냐면 엠 세븐부터 포케이를 지원하거든요. 엠 파이브는 포케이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엠 세븐과 엠 에잇만 포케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숫자는 판매 채널과 색상을 의미하는데 색상을 고르시면 판매 채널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엠 세븐 제품에서는 삼이 흰색이고요. 이가 검정색입니다. 그런데 엠 파이브 제품에서는 일이 흰색이고 나머지 블루와 핑크 등 알파벳으로 이루어진 제품도 있습니다. 자, 이까지 보시면 모델명은 어떻게 보는지 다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은 삼텐바이미의 지금 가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엠 세븐 삼십이 인치 제품의 가격이 이십삼 년형은 칠십만 원 중반대를 형성하고 있고, 그리고 삼십이 인치 이 세대 제품은 지금 사십만 원대 후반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형 삼 세대 제품과 이 세대 제품의 차이는 틸트가 되냐 안 되냐의 차이인데요. 이 세대 제품은 높낮이 조절이 안되고 상하 틸트만 지원을 하는데 삼 세대 제품은 높낮이 조절과 틸트, 피벗, 그리고 좌우 swivel까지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로 사용하기에는 삼 세대 제품이 피벗과 tilt, swivel 등을 지원하기 때문에 좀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세대 엠 파이브 제품도 지금 칠십만 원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 사십삼 인치 이 세대 M seven 제품은 지금 오십만 원대 후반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삼텐바이미를 만드시려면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사십삼 인치는 이십삼 년형 제품이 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세대 제품을 구매하시고 추가로 스탠드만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스탠드는 십만 원 내외이기 때문에 사십삼 인치 이 세대 제품을 구매하실 경우에는 총 육십오만 원으로 삼텐바이미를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M seven 사십삼 인치 제품 화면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스탠드를 사용해서 삼텐바이미로 만들어 놨습니다. 스마트 모니터가 진짜 편한 게 유튜브, 그리고 인터넷, 쿠팡플레이, 넷플릭스, 왓챠, 웨이브 등 오티티를 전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모니터로 사용하지 않고 티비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체 내장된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별도 스피커 필요 없이 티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하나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선이 간편하다는 건데요. 스마트 모니터는 와이파이가 연결되기 때문에 별도 인터넷 선이 필요 없이 전기선만 연결한 상태로 오티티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폰 미러링도 지원하고 갤럭시 또한 지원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조작은 이 리모컨 하나로 가능한데 넷플릭스와 티빙 등 오티티의 바로가기 버튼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삼텐바이미 스마트 모니터를 소개해봤고요. 저는 M seven 이 세대 제품 사십삼 인치를 굉장히 추천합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 모니터 M seven 삼텐바이미 제품을 소개해드려봤고요. 제가 추천하는 제품은 사십삼 인치 이 세대 M seven 제품을 추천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십삼 인치 제품은 삼 세대 제품이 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세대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됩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삼성 스마트 모니터 M seven, M eight 제품 모델명 뽀개기 진행해봤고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돈리티비였습니다.